안녕하세요. 올 한 해 특화형 일자리 발달장애인 요양보호사 보조 일자리에 참여하시게 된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발달장애인 요양보호사 보조 일자리 사업은 요양시설, 요양병원이나 방문가정 등을 통해 요양보호사와 함께 도움의 손길이 필요한 어르신들을 보살펴드리는 일입니다. 지금부터는 발달장애인 요양보호사 보조 일자리의 근무 형태와 급여, 그리고 근무 방법에 대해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발달장애인 요양보호사 보조 일자리 사업에 참여한 여러분은 이천이십삼 년 일월부터 십이월까지 일 년간 근무하게 됩니다. 일월부터 십일월까지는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오 일 동안 일주일에 총 스물다섯 시간을 근무하며 십이월에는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오 일 동안 일주일에 총 스물세 시간 삼십 분을 근무합니다. 참여자 여러분의 급여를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일월에서 십일월 급여는 백이십육만 이백이십 원, 십이월 급여는 백십팔만 삼천이백육십 원입니다. 이때 급여는 사 대 보험 및 전문인 배상책임보험 본인 부담금이 제외되어 실제 받는 금액과 다를 수 있습니다. 장애인 일자리 사업은 사업 참여자의 민간 일자리 취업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직업 상담, 취업 알선, 직업 훈련을 받을 시 교육 및 직업재활 서비스 참여 신청서, 참여 확인서, 수료증을 담당 직원에게 내면 인정시간 내에 근무한 것으로 인정됩니다. 교육 인정시간은 특화형 발달장애인 요양보호사 보조 일자리로 일하는 사람은 연 삼십팔 시간 이내, 월 최대 열두 시간까지 인정됩니다. 직업훈련 인정 교육과정은 총 세 가지로 국가자격증 과정 및 국가공인민간자격증 과정, 온라인 교육과정, 시도 또는 민간기관에서 운영한 교육과정입니다. 화면에 나오고 있는 웹사이트에서 자격정보 확인이 가능하며 혹은 담당 직원에게 물어보면 자세히 알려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어르신에게는 어떤 태도가 필요할까요? 우선 어르신께는 존댓말을 사용합니다. 늘 손을 깨끗이 씻어 위생관리도 철저히 합니다. 어르신이나 보호자가 선물을 줄 경우 작은 것이라도 받지 않습니다.
안내 영상 잘 보셨나요? 여러분의 업무에 도움이 되는 내용이었길 바랍니다. 이천이십삼 년 지침과 관련된 내용들을 잘 기억하셨죠? 그리고 기본적인 매너를 잘 지키시겠지만 직장 생활은 많은 사람이 모여서 일하는 곳이니까 조금 더 신경을 쓴다면 더욱 밝고 행복한 직장이 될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 모두 건강하고 행복한 몸과 마음으로 어르신들께 서비스를 제공한다면 어르신들도 더 행복해지시겠죠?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